안녕하세요, 엠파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제가 또 매매했던 내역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어, 요즘에 승률이 좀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계속 저 차트도 잘 안 보고 있고, 어, 보조지표만 계속 보고 저는 매매를 요즘에 하고 있는데, 어, 승률이 지금 계속 <laughs> 좋아가지고, 예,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요. 이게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되는 데까지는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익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손절하는 것까지 제가 뭐 안 좋은 게 있으면, 잘 안 된 게 있으면 그런 것까지 다 올려드릴 거니까 제가 매매한 내용은 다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충분히 같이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파란색은 예측 시세고 빨간색은 실제 시세. 그래서 예측 시세가 당연히 위에 있으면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이니까 롱을 잡는 거고, 밑에 있으면 숏을 잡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거에 대해 좀 자세한 내용은 제가 설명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카바를 제가 매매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음, 제가 진입을 했던 시점이 요때예요. 요때. 어, 이격 벌어졌죠. 예, 이건 이격 매매입니다. 제가 교차가 아니라 이격 매매로 들어갔던 거고, 어, 진입 타점 자체가 뭐 엄청 좋진 않은데, 예, 이거는 제가 바로 들어갔어요. 바로 진입을 했고, 예, 그림이 근데 이격이 이게 들어가고 싶게 생겼죠. 예, 그래서 바로 진입을 했고요. 어, 이게 좀 매매 시간이 좀 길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진행, 중간 진행인데, 예, 중간에 한번 이렇게 내려왔죠. 좀 몇 시간 지난 상황입니다. 예, 근데 이게 제가 앞으로는 좀 요런 거를 가능한 한 어, 조금 최대한 이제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이제는 제가 어떤 그림에서 어떤 포지션을 잡는지 이 정도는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이제 이해하시죠. 제가 왜 이 포지션을 잡았는지. 더 이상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어, 제가 좀 더 그 중간중간 마음이 어땠는지, 제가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뭐 홀딩할 때 어떤 마음으로 홀딩을 했는지, 막 이런 것들을 좀 더 설명을 드리는 게 이제 이 지표 보시는 법을 익히신 분들이 어, 사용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어, 그쪽으로 좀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시간을 보시면 제가 진입했던 시점은 오전 아홉 시 정도죠. 구월 십오일. 근데 제가 이거 익저, 아, 중간 진행은 여기 오후 세 시 보이죠? 보이시죠? 여기 밑에. 너무 화면이 작나요? 예, 아무튼 여기 세 시라고 써 있습니다. 여섯 시간 정도가 지난 상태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진입한 시점은 요쯤이죠. 예, 요쯤, 요쯤이고 제가 이제 그 홀딩을 계속했죠. 홀딩을. 그래서 이 카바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 실제로 가격이 좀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 약간 손해, 마이너스인 상태로 지금 호, 그 홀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어, 왜 손절이나 중간에 포지션 정리, 정, 정리를 안 했냐. 요즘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사실 이격을 이렇게 좁히고 있잖아요. 이러면은 원래는 손절을 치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홀딩하는 근거가 뭐였나요? 이격이었죠. 제가 뭐 교차나 다른 거, 뭐 스코어나 이런 게 아니었죠. 근데 이격이었는데 그 이격을 좁히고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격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격은 훨씬 더 적어졌죠. 이렇게 이격을 좁히는 것은 제가 어, 진입했던 근거에 반하는 거라서 원래대로 따지면 포지션을 정리를 해야 되죠. 근데 제가 이거를 왜 홀딩을 했느냐. 일단 첫 번째 이유는요. 어, 홀딩한 이유는 그거예요. 한두 시간 정도 더 지켜보려고. 이게 지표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 더 붙는지, 아니면 여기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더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더, 예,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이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스코어 점수 때문이에요. 스코어 점수 제가 그때 고점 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영상에서 제가 매매할 때 잘 안 써가지고 아마 말씀을 자주 안 드렸기 때문에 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 왼쪽에 스코어 점수가 있죠. 보통 이제 이백오십 점을 기점으로, 기점으로 고점 저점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일전에 비트코인이 육만 구천 불 정도 갔을 때, 예, 최고점을 갔을 때 스코어 점수가 이백칠십칠 점, 뭐 이백사십삼 점 막 이랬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예, 플러스 이백오십 점이면 좀 고점에 가깝고 마이너스 이백오십 점이면 좀 저점에 가깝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 한 백육십 점 정도죠. 물론 뭐 마이너스 이백, 이백오십 점까지는 한참 남아 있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백육십 점이면 충분히 점수가 낮은 점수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다른 어떤 종목들에 비해서 다른 종목들 스코어도 저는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홀딩을 하-, 어, 몇 시간 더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그리고 난 다음에 나온 이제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다시 이격을 벌리고 있죠. 그럼 제가 손절칠 이유가 없어진 거죠. 이게 제가 익절 상황이거든요. 아, 제가 한 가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상황에서 저는 물을 탔습니다. 예. 물을 탄 이유는 뭐냐면 이격을 벌리고 있잖아요. 이게 결국 좁히고 있지 않잖아요. 올라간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물을 탔어요. 그래서 비중을 더 높였죠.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예, 이렇게 확 치고 올라가고 가격도 확 올라가기 시작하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저는 깔끔하게 익절을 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제가 그, 어, 비중을 더 실었기 때문에 좀 더 이득을 여기선 좀 더 봤어요. 네. 그래서 한 종목으로 지금 제가 설명이 너무 길었는데요. 이렇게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는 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똑같이 지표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해가 훨씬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어, 다음은 이제 디센트럴랜드, 디센트럴랜드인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도 뭐 당연히 이격 매매, 네, 이, 이격이 벌어져서 들어갔습니다. 그랬고, 그리고 이거는 뭐 그림이 별로 이제 어려운 게 없었어요. 계속 갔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냥 이제 쭉쭉쭉 잘 가졌어요. 좀 왔다 갔다 했지만. 그래서 이거는 뭐 별로 어려움 없이 익절했고요. 네. 쿠사마인데요. 쿠사마도 이게 이격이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격 매매로 들어갔고요. 딱히 뭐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예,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도 마찬가지고, 네, 이렇게 롱으로 이거 이격 벌리고 있죠. 이 이격만큼 먹으려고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제가 제일 설명드리고 싶었던 건 이 카바예요. 카바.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거를 이렇게 생각을 했고 이걸 홀딩을 했고, 예, 사실 디센트럴랜드나 쿠사마나 이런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같은 이런 것들은, 어, 이런 것들은 이미 너무 그림이 흐름이 예쁘게 그냥 가고 있잖아요. 원하는 대로. 그래서 이런 것들은 딱히, 예, 구독자님들도 얼마든지 보고 충분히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크게 별 생각 안 했고요. 그리고 이 카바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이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좀 내가 홀딩 능력이 떨어지거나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면 큰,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걸로 다시, 어, 패, 손해를 보고 있다가 결국은 제가 익절을 하게 됐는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최대한 매매하는 내역 같은 경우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모든 매매 그 관련 이거는 제가 다 올릴 거니까요. 예, 뭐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은 아마 같이 좀 성장하는 그런, 어, 방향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